얘들아 안녕. 오늘은 Lesson 6 Enjoy the Outdoors 본문 The Wheels of Fun. 자, 즐거운 자전거 타기 내지는 두 바퀴의 뭐 즐거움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지. 자, 본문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 학습 내용. 자, 한번 학습 목표 볼까요? 자, 6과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크게 7가지입니다. 그래 당연히 내용이나 흐름은 알아야 되겠지? 그리고 명사 앞에서 관사가 생략되는 거. 그 다음에 to 플러스 동명사의 관용 표현. 관용이라는 건 습관처럼 쓰이니까 무조건 외워놓으라 그랬죠? 그 다음에 비교급에 the가 붙는 경우, 최상급에 보통 the가 붙는데 비교급에 the가 붙는 경우가 이번 과에서 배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접속사 기능을 하는 거. 이건 상관접속사랑은 또 다른 겁니다. 그 다음에 문장 속에서 poor이 어떻게 다양하게 쓰이는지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오형식에서 목적 보어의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자, 이번 본문은 늘 했던 것처럼 영상을 3개로 쪼개서 선생님이 실을 테니까 자, 한번 여러분 37번, 8번, 9번 3개의 영상 여러분들이 같이 나눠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문 시작하겠습니다. 자, 해석은 밑에 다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보면 These days more and more people are riding bikes. These days. 자, 얘 밑에 비슷한 말들 뚝 적혀 있습니다. Are riding 현재 진행형이죠. They ride them. 그들은 그것들을 탑니다. 여기서 them은 당연히 자전거겠지. 그래서 people, they는 people은 bikes, 자전거를 탑니다. To work, 직장으로. They ride them to school, 학교로. And they ride them on weekends for fun and exercise. 자, 여기서 보면 work라는 단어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명사 앞에 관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관사를 쓰지 않았다. 자, 그래서 명사 앞에 관사를 생략하는 경우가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자, 명사 앞에 관사를 생략하는 경우. 자, 보시면 건물이나 장소가 본래의 목적의 의미를 가질 때는 관사를 생략한다. 자, 예를 들어서 봐. 학교는 본래의 목적으로 공부하는 곳이다. 그렇지? 그래서 enter school, 학생이 학교에 공부하기 위해서 입학하는 거는 당연히 관사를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finish school, 이거는 뭐지? 졸업을 하는 거예요. finish school. 그 다음에 등교한다. go to school. 그렇지. 이런 경우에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go to a school 아니에요.
A school 하면 틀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원한다 할 때 병원에 아파서 입원하는 enter hospital, enter a hospital, enter the hospital 아니에요. Leave hospital, 퇴원한다. 이런 경우에 본래의 목적의 의미를 가질 때는 관사를 쓰지 않는다. 두 번째는 자, 이런 경우 식사나 질병이나 운동, 학과 등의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는다. 자, 그래서 외식한다 할 때 go out for dinner, 식사. 그 다음에 운동, play soccer. 그 다음에 자, major in law, 법학을 전공한다. 이럴 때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건물이나 장소가 목적과 관계없을 때는 관사를 붙여야 돼요. 이럴 때는 관사를 붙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자, 학교 근처에 산다 할 때, 이때는 어때? 이 학교는 공부하는 곳이 아니지. 그냥 건물이지. 그렇지? 이럴 경우에는 앞에다가 반드시 the를 씁니다. The school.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병문안을 간다. 이거는 이 사람이 아파서 병원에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visit somebody in the hospital. 이럴 경우에도 the를 씁니다. 병문안을 간다 할 때. 이럴 경우에도 the를 쓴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관사 앞 명사를 앞에 관사를 생략하는 거에 대해서 봤습니다. 다시 한번 봐두세요. 자, 그래서 자전거를 직장으로, 학교로, 그리고 fun and exercise로 자전거를 주말에 탑니다. I guess there is nothing like, I guess there is nothing like 뭐뭐 같이 좋은 게 없어요. Pedaling, 자전거를 타는 거. On a peaceful country road, I suggest that you should. 자, 나는 suggest 합니다. Should experience such a great feeling. 이거 많이 배웠죠? 자, such a great feeling, such a 혁명, such a 혁명, such a 혁명, such a great feeling. Let's find out. 자, 뭐뭐 합시다. 발견해 봅시다. How you can become a cyclist. 어떻게 cyclist가 될 수 있는지. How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죠. 자, 이렇게 어떻게 자전거 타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봅시다. 자, 그러면 먼저 자전거의 type 종류에 대해서 sort, kind, style에 대해서 한번 보자. Right for you, suitable for you. 여러분들한테 어울리는, 적합한.
The first step은, 그러니까 적합한 종류의 자전거를 고르는 first step은 to becoming a cyclist is choosing the type of bike you ride. 자, becoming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죠. 그렇죠? 그래서 becoming a cyclist가 되는 첫 번째 스텝은 choosing 비동사 플러스 동명사, 선택하는 것입니다. The type of bike you ride. 자, 여기서 전치사 뒤에 동명사를 쓰는 거. 자, 여기에 대해서 또 한번 볼까요? 자, 전치사 뒤에 이때 to는 뒤에 동명사가 왔는 걸로 봐서 얘는 어떻다? 전치사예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자, look forward to ing, 뭐뭐하기를 기대한다. 여기서 쭉 보면 다 전치사에 to의 ing가 적혀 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쓴다. 뜻은 여기 쭉 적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은 뭐다? Be used to ing랑 그 다음 be used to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 이때는 전치사지. 그렇지만 이때 to는 어떻다? 뒤에 동사 원형이 왔으니까 전치사가 아니고 to 부정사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이 두 가지는 뜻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이용한 예문을 하나씩 여러분들이 조사해 오기 바랍니다. 이게 미션이에요. 자, 그래서 동명사 앞에 전치사를 쓸 때 다양하게 뜻이 관용적으로 쓰인다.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the first step to become a cyclist is choosing the type of bike you ride. 자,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됐겠지? 이건 앞에서 많이 했었고요. You have to consider two things. 여러분들은 두 가지 것을 consider 해야 합니다. First, 첫 번째는 자, 타입을 여러분들이 자전거의 형태를 고르기 위해서 첫 번째는 decide where you are going to ride. Where, where. 자, 관계부사를 배웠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래서 어떻게? You are going to ride to the place. 네가 자전거를 타고 갈 장소가 어딘지를 결정해라. Second, decide if speed is important to you. If 뭐뭐인지 아닌지. 자, 그래서 decide에 어떻게 돼? 목적어지, 그렇지? 그래서 명사절 decide의 목적어다. 자, 그래서 어떻게? 스피드가 당신에게 중요한지 안 한지를 결정해라. 자, 그래서 어디로 타고 갈 건지, 그 다음에 스피드가 중요한지 안 한지를 결정해라. 자, road bikes are specially designed. 자, 이제 road bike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road bike는 특히 designed, 수동태죠.
Designed, 고안되었어요. For going fast on paved street. Paved. 자, 포장된, 과거분사지. 포장된 street에. They are thin tires. 그것들은, 그러니까 road bikes는 tires, 자전거 바퀴가 두 개니까 복수. 그 다음에 a frame, frame이란 건 틀, 자전거의 틀을 얘기하는 거지. Frame이 하나이기 때문에 단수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if you are going to travel, 만약에 여러분들이 travel 하고자 한다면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 대신 쓰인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지? 그래서 여기서 will을 쓰지 않고 현재 시제로 썼다. You are going to travel long distance at high speed. 빠른, 높은 속도니까 빠른 속도로 먼 거리를 여행하고자 한다면 you should choose a road bike. 여러분들은 road bike를 선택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road bike에 대한 소개를 여기까지 해놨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 38번 영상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road bike까지만 여기서 37번 영상에서 설명을 끝냅니다.